생활 그만두려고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요.
오, 왜요?
전에 정준하 씨가 식신원정대라는 프로그램을 하셨는데 이때 첫 회 방송을 하니까 홍보 기사를 써달라고도 연락이 왔어요. 무한도전이 굉장히 뜨거울 때였는데 어, 당시 하하 씨가 지금 결혼 발표하셨지만 안혜경 씨를 만날 때였어요. 어, 안혜경 씨가 하하 씨의 의리로 여기를 나오게 됐다.
맞아 맞아.
이렇게 돼서 제가 기사를 정준하의 첫 경험은 하하의 여친 안혜경 이렇게 쓴 거예요.
아, 어머.
이 다음 날 제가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출근해서 메일함을 열었는데 시작부터 제목부터 쌍욕이에요. 어, 너 같은 놈은 죽어야 된다. 이게 무슨 일인가 해서 열어봤더니 모두 그 내용이에요.
그 제목은 누가 만드는 건데요?
이건 인터넷으로 나간 제목이니까.
호텔에서 하는 거예요?
아, 아니요. 그 인터넷 관리팀 혹은 이제 시, 신문에 들어가는 거는 편집부에서 하죠.
아.
결국은 세 분을 다 각각 만나는 자리에서 이 얘기를 꺼냈어요. 그런 일이 있으면 당신이 쓴 기사니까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었냐 하는 게 맞는 얘기거든요.
헤드라인.
근데 이때 정말 그만두고
어쨌든 네.
헤드라인 진짜 억울한 거야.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지금 이 프로를 본다면 제일 기분 나빠할 분은 별이 씨가 제일 기분 나빠요.
여... 아무튼 그 헤드라인 때문에 오해 많이 생겨요.
특별기자회견. 오락지존 E채널.